네, 머니볼입니다. 예, 기술의 혁신이 어떻게 이 주식에 영향을 미치고, 그게 결국은 왜 기술이 돈이 되느냐, 지금 그 얘기 계속 하고 있고요. 세 번째로 이제 convenience is money. 그 생활의 편리성, 예, 편리성을 주는 게 결국 돈이죠. 예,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가전제품이 될 거고요. 자, 우리가 지금 세탁기 없는 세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? 예, 세탁기. 예. 세탁기 나오기 전에는 어떻게 빨래 했을까요? 예. <laughs> 상상도 안 가죠. 예. 근데 굉장히 옛날 얘기도 아닙니다, 사실. 예. 옛날 어르신들은 그냥 진짜 빨래 방망이 가지고 했고, 뭐 유럽이라고 달리 했을까요? 미국이나? 예, 똑같은 겁니다. 예. 근데 이제 세탁기 없이 살 수 없죠. 예. 그래서 편의를 주는다. 이거는 그냥 계속 쓸 수밖에 없어요. 예. 그래서 세탁기는 앞으로 사라질 수 없는 제품인 거죠. 예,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. 예. 그래서 항상 살아있다. 예. 왜? 편의성을 주기 때문에. 예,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이 convenience를 줄 수 있는 이 세탁기, 결국 뭡니까? 이게 기술이죠. 예, 예. 기술이 있어야 세탁기를 <laughs> 만들 수 있는 겁니다. 예. 모터도 있어야 되고 드럼통도 있어야 되고 뭐, 예, 세제를 이렇게 조절해서 넣는 것도 있어야 되고, 예, 이제 온도도 올렸다 내렸다, 그 다음에 건조 기능도 있어야 되고, 뭐 세탁기도 계속, 예, 발전을 나름 하잖아요. 매년 매년 보면. 예, 그래서 결국 이 기술이라는 게 조금이라도 더 편의성 있게, 예, 그냥 세탁기 정말 단순하게 생겼는데도 뭔가 계속 발전하고 있잖아요. 그죠? 예, 그래서 이런 기술을 무시할 수 없다. 결국은 소비자에게 편의성을 주는 것 자체가 돈이다. 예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뭡니까? 예, price is money. 예, 이게 <laughs> 무슨 뜻이냐? 예. 프라이스는 뭡니까? 예, 이 가격이죠, 가격. 예. 우리가 이제 가격 경쟁력이라는 얘기 쓰죠. 가격. 예. 가격을 낮출 수 있으면 이 자체가 돈이 된다는 겁니다. 예. 가격을 만들 수 있는 게 돈이란 거죠. 돈이란 거죠. 예. 정확하게 말씀드리면, 예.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, 예, 처음부터 지금 같은 이런 자동차를 만들 수는 없었죠. 예, 테슬라가 처음에 이제 뭐 로드스터 이런 거 이제 2008년에 만들 때 보면은 차값이 비쌌어요. 예, 2008년에 뭐 로드스터 이런 거, 제가 한번 볼까요? 네, 요런 차였죠. 요런 차. 요게 이제 뭐 두 사람밖에 탈 수 없는 차고, 뭐 가격이 굉장히 비쌌습니다. 예, 슈퍼카 비슷하게 이렇게 나온 거죠. 예, 그 선택된 사람들만 일부만 살 수 있었는데, 결국은 그 테슬라가 성공한 거는 이제 뭐 모델 3, 뭐 모델 Y 이런 게 나오면서 이제 성공한 거죠. 그러면 이게 어떻게 성공을 했냐? 결국은 전기차가 비싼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배터리죠, 배터리. 그죠?
예. 배터리 기술, 배터리를 만드는 공장을 만든 거죠. 예, 공장. 그 다음에 이 공장 혁신. 예, 우리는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고 공장을 만드는 회사다. 예. 예, 공장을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면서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영업이익률을 두 자릿수 만드는 거죠. 예. 와, 과거 진짜 한 10년 전에 전기차 회사가 적자 안 보고 그냥 돌아간다는 것도 사실 상상하기 쉽지 않았는데, 영업이익률 두 자릿수면 일반 내연기관차는 두 자릿수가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전기차면서 영업이익률 두 자리를 만들면서 엄청난 매출을 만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 자체가 어마어마한 경쟁력이 된 겁니다. 그래서 결국은 뭐 배터리가에서 혁신했던, 공장에서 혁신했던 완성차의 제조 단가를 혁신적으로 낮춰버린 거죠. 네. 공장 혁신과 규모의 경제, 그죠? 그리고 또 뭡니까? 예, 중국에서 대량으로 생산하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최대한 쥐어짜서, 예, 제조 단가를 낮춘다. 그러면 지금 뭡니까? 테슬라를 쫓아가기 위해서 경쟁하고 있는 기존의 내연기관차의 자동차들, 예를 들어서 뭐 포드, 뭐 GM 또는 뭐 현대차, 이런 애들이 이만한 영업이익률에 이런 차를 못 만드는 겁니다, 지금 현재. 예. 그래서 테슬라는 이미 그런 경쟁력을 갖추게끔 기술이 발달해 있는 겁니다. 예. 또 뭐가 있을까요? 비야디 있겠죠. 비야디. 비야디가 지금 뭡니까? LFP 배터리. 예, LFP 배터리로도 400km 갈 수 있게끔 지금 차를 만들고 있잖아요. 그리고 저가에 괜찮은 전기차를 양산을 할 수 있는, 예, 그래서 자동차 차량 대수로는 3분기에 최대를 찍었습니다. 예. 이미 규모의 경제를 갖춘 거죠. 예, 규모의 경제를 갖췄고, 얘는 뭡니까? 예, 타이어 빼고 다 만들잖아요, 자기, 예, 공장에서. 그래서 수직적으로 공급 라인을 외주 주지 않고 만들기 때문에 좀 더 단가를 낮추면서 정말 혁신적인 디자인, 그리고 정말 빠른 발전을 이루고 있는 게 지금 BYD입니다. BYD. 예, 그래서 이 가격 경쟁력을 맞춘다. 이게 정말 큰 혜택이다. 예, 또 뭡니까? 뭐 중국 업체 중에 샤오미 같은 것도 있죠. 예, 샤오미도 뭐 대륙의 기적 뭐 이렇게 얘기하죠. 예, 대륙의 실수? 예. <laughs> 아무튼 뭐 실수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가이면서도 쓸만한 품질의 퀄리티를 만들어내잖아요. 예, 그래서 이 가격 자체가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겁니다. 예. 어떤 퀄리티의 제품을 가격을 낮출 수 있다. 예. 이게 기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왜냐하면 기업이 계속 적자를 내면서 경영을 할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테슬라도 2008년도 이럴 때 굉장히 위기였어요. 2008, 2009년 이때 뭐 망할 수도 있다 이랬는데 이때는 적자였기 때문에. 지금 테슬라가 주가가 고민이지 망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왜? 영업이익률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결국은 기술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가격을 낮출 수 있다. 예. 똑같은 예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. 삼성전자도 예, 그 메모리 반도체에서 1등이지 않습니까? 예. 근데 정말 그 낮은 단가로 만들 수 있잖아요. 예. 이게 기술이 있으니까 가능한 겁니다. 기술이 있고 규모의 경제가 되니까. 예. 결국은 가격을 낮출 수 있는 거는 기술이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. 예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 가격을 낮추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업에서의 중요한 기술의 하나의 원천, 예, 기술이 활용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다. 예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위에 쭉 설명드린 이런 기술들, 예, 이게 결국은 돈이고 이 돈의 핵심은 인플레이션을 해결해 준다. 예, 결국은 기술이 인플레이션을 해결해 준다. 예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왜 그 인플레이션이 지금 갑자기 대두가 되는지, 왜 그전에는 인플레이션에 고민을 안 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